안녕하세요. 처음으로 실시간 킨 주연입니다. 수연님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무 일도 없기를. 별차모유님? 안녕한데 초반 자제 부탁요. 저도 말까요? 알겠어, 별차 뭐시기야. 니 진짜 한심해. 윰차 누가 하니? 옛날 사람. 어쨌든 니 버전즈라고 알아? 아, 그럼 주장 쭈빔이라고 알아? 그분 오늘 실감킨데. 안다면서 목소리도 못 알아보노. 아, 이응이응. 나중에 실감해서 보자고. 그럼 꺼요. 안녕. 하하하, 어이없네. 지금 쭈빔 계정에 내가 접속해 있는데. 으, 생각할수록 화나네. 빨리 본계로 접속해서 복수해야지. 안녕하세요. 매우 화나는 쭈루쭈루 쭈빔입니다. 별차인가? 그 녀석이 윰차했어요. 아, 그 공동계 어쩌고저쩌고 방구 먹고 샬라샬라. 오, 주인공 등판. 긴 말하기 싫으니 빨리 끝내죠. 아니 왜 구독자를, 구독자로 사람을 평가해요? 히트 치는 건 맘대로 되는 일 아니거든요. 그리고 주연계 우리 릭즈 공동계인데 어쩌나. 저격해야 되나? 님 윰차하니까 재밌어요? 님 닉 거꾸로 하면 유무차별인 거 알아요. 저격이요, 수고리.